액션 채널의 제이 콘도입니다 본 작품은 어려서부터 무공과 깡이 남달랐던 도코다이 릴리의 작은 혁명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지이 지이 이 도시는 ゴーサキランドの字の文字で溢れている私たちが通う私立アラシュガウカ学園もゴーサキランドによって設立された<タッ>昔から厳しいヒエラルキーが存在していた<タッ>廊下の真ん中を歩けるのは親が裕福な選ばれた生徒ただいまより今年度の新しい生徒会による緊急集会を그렇습니다本高校はゴーサでランドによって設立でれている父母の<タッ>형편によって選民と平民が分かれている 카이저라는 고사키랜드 사장의 딸이 학생회장으로 취임되면서 마치 사회에서의 갑과 을을 표현한 독특한 세계관도 담고 있습니다. 그녀의 말도 안 되는 제안으로 모두들 슬렁이기 시작했고, 제안이로시 그녀의 말도 안 되는 제안으로 모두들 렁이기 시작했고, 시모 어어学校の先生ソンセン・ニンデル・ジョチャ・チーサ・エコヨンデヨン・オッジョー・ソプシー・クニです私たちは下を見続けた空を見ることを忘れてしまった上を見るな下を見ろカイザーの政策は私たちの絶対的な価値観になろうとしていた現れるまでは革命の始まりを告げる朝 これはどこにでもある小さな世界の革命の物語だ。上を見るな下を見ろなんてねコウタロウ今日は転校生を紹介します。どうぞ。転校生の清水さゆりさんです。清水さん、挨拶をして。ピョンパマギ없는オムネン、リリラントコダイヨアクセンにチョナグロウゲテオごく普通の地味な転校生。 気にし、でくだいねまだぜきよさめてないヘミンいしてる。ほんじつ天コスティクター。シミュレーターよなです。いっぱいやりにくかよらかんほんぎょんや、はっきゅうじまん。よにょよくしんどいわ、かてんがんじゅうね。 大人になったら自由になれると思ってたヒーローが現れて壁を壊してくれるんじゃないか明日も学校か그런데그때아주さ소한말한마디がチニーディ귀에들어가게되었고新英隊3番隊隊長のドライダ貴様らをカイザー様に対する不平不満を口にした罪で粛戦する違います誤解だって明日も学校かって言っただけで 도라이 패거리들에게 끌려가게 될 바로 그때. 전학생 릴리가 나서기 시작합니다. 평민을 얕보는 도라이의 말투에 머리가 돌기 시작한 릴리. 이것들은 맞아야 정신을 차리겠다고 판단한 그녀입니다. 한방에 나가떨어지는 남학생을 보며 친구들은 놀라게 되었고 같이 놀란 도라이도 그녀의 이름이 궁금해집니다 그녀의 시그니처인 돌려차기 위력을 맛보고서야 상황은 종료됩니다 그녀의 시그니처인 돌려

친구들은 그녀와 친해지고 싶지만 독고다이를 자청하는 그녀였고 리와해신영드신와 또한 는것니 코소 실현 시마 싸움은 왔습니다. 잘 못했던 카이저 친이 되는 아레치 공고의 짱인 아레치. 카바를 소환하게 됩니다. 丘の上と下を結ぶのは地獄坂と呼ばれる長い坂道だけだその日荒れ地工業高校の連中が何をしているロ廊下の隅を歩かないかいいのかよ平民がリリーが平民どもも動揺しておりますいかがいたしましょうかお前は荒れ地のカバーまさか荒れ地のものってカバーのことですか 신유대의 드라이다 안타 돈으로 매수된 아레치 공고의 카바는 릴리를 잡을 계획을 세우게 되었고. リリーが걱정된친友들은エロ、えーか先生はこのままでいいんですかオーナーの娘が生徒会長だから逆らえないんですか私も昔同じようなこと言ってたわ、えー、もし朝日さ,さんがおかしいと思うなら行動するこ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あア朝日さんちょっとプリント分けるのを手伝ってくれないえー、やけに物々しいねあの自転車貸してくれませんかえー あ,あまたうんこしちゃったリリーのちだろアイゴチンゴデルジョンヒナがカバイダンゲチャピゴマンミダねえリリー私を射程にしてくんない学校が腐ってるって思ってる一緒に壁をぶっ壊してさ私自由になりたいんだいいかも私も乗った 릴리와 함께라면 썩어빠진 학교를 바로잡을 수 있겠다는 친구들이지만 히나가 납치된 사실을 모르고 있던 친구들입니다 한편 릴리가 전학 온 목적은 어머니를 살해한 범인을 찾기 위한 것 히나의 납치 사실을 알게 된 친구들은 급하게 도움을 청하게 되었고 お願い、クラスメイトでしょ。その涙は本物ですか。涙ってやつを信じてみようと思います。じゃあ助けに行ってくれるのか。彼女の엉뚱の子のは私が買うんじゃない。あなたたちが買うんです。仲間を助けるために買ってください。イ누あなたたちの喧嘩は私が買いました。 코 학교의 평민 보다 더 어려운 생활 을 증오하는 카바. 리 에서 지를하 그렇습니다. 누구든 첨막기 전까지는 그녀의 앞에 항상 서 있었죠. 아이고 그녀가 대적하기엔 너무 막강한 상대인 카바 깡과 힘이 좋았던 릴리라도 카라를 대적하기엔 허거운 상황 죽여야겠 여자라고 전혀 봐주지 않았던 카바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려 하는 친구들입니다. 치마 속에 숨겨진 백합꽃을 보이며 카바를 한 방에 보내는 릴리. 긴장이 풀리자마자 온몸에 힘이 빠져버린 그녀입니다. 아침부터 실실 쪼개며 그녀의 뒤만 졸졸 쫓아다니는 친구들, 새침하기 그지예습니다 카바를 이트버린인건은이 학교 전인학생이 알게 아었고의번 타이트의 아이트의아이트의아인트이이이 10번 타이의아인트이트의 아인트의 타이의1이의아인의아인 下がれ、つばい反逆者の掃除など荒地の者のにやらしておけばいいのだ荒地で最適な資格を見つけました影山武死神ジと呼ばれる男ですやべえやべえあの川が負けだって久々に日野下出てみっか最強の番長として訓練していた川が病院送りとなる、うん、じゃあ どうだシャワーの空気はかばめないうちにやり続けちまうぞ。キョンギウェイのチュモブスジ다ンキロタジマ死神嬢様,様でございます。 <네 S 2> あなたにこの契約金をファイトマネを渡すファイトモニラニョンテロン。クルメスワネン会長よお金を私、正義の味方じゃないんで。リリーは必ず金を要求した。金がないと殴られる。だから俺。

おかえりなさいバラママあれ新しいお友達裾のところほつれてる喧嘩でもした直してあげるから入って女の子って不思議よねお裁縫してるとなんかウキウキした気分になっちゃうユートピアができた時から細々とこのお店やってきたけどあの子のためにもお店頑張んないと完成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うん、えもう帰っちゃうの 어른들에겐 언제나 깍듯한 릴리. 하지만 어머님의 따스한 보살핌을 그리워하며 돌아가는 그때. 이리가 사신교를 만나게 됩니다. 나타 안타니 이파이트만다가시카이저에니어토아 아레치노. 신이가미.

하지만 그녀에게 인정받고 싶어했던 치바이는 범죄를 저지르고 맙니다. 친구의 어머니가 어렵게 읽어왔던 일터는 하루 아침에 잿더미가 되어버렸고, 그런데 그 현장에서 사신조의 티켓을 발견하게 된 릴리 자신의 스커트를 고쳐준 고마움에 릴리는 그 싸움을 사게 됩니다.

니가미이드게다정가야을리가 보여준 는 것과는 다르게 너무나 민첩했던 입니다 強さは怒りだよカウントもいらねえ私は今猛烈に怒ってんだよなんで気をつけた俺はそんなことしねえ真相はこうだある日荒地ジムの仲間が女を強奔した借金の肩代わりをしていた 未来を失った荒れ地の若者が集まる刑務所のような学校である番長カバと死神ジョーがリリーに相次いで負け乱世は続いていた荒れ地って危ない工業高校で教科書なんてケツを浮くのにも使わえガラケンは俺は兄貴がバン弟ってだけで目の敵にされちまうそか紹介したい人がいるんだ屋上に行こう 아레치 공고 짱이었던 카바의 여동생 카라케는 박사를 만나 정의로운 만지파의 일원으로 활동 중이었죠. 마지 만지 만지. <목소리> 식 아레치 아라시가오카 츠바이는 다시 한번 아레치의 스모 선수를 고용하게 됩니다. 때 부터 같은 반 친구들이 원인 모를 폭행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고. 마신치와 요나 희생은 뭐다 싣다 안 돼다. 하나. 바람 정보 확시다 やつをお前らが倒したの? 만네. 근데 신이가미 조는 범인じゃなかったん 리리트 츠루んでるから 狙われたんじゃね. 리리, 도와줘 친구가 츠바키가 유쿠에 후 かから、ずっとだし、何回かけてもも電話も出ない人助けが趣味なわけじゃないですからリリーに憧れてたんだよお願い椿を助けて私が用意できるお金全部でこの仕事私が引き受けます私協力する私も花組初めての仕事だ死神城を倒したリリーは花組というチームを作り生徒会に抵抗しようとしていますカイザー様 좌테みるのも一かと천당했던 도라이는 카이저 내부의 일을 모두 알게 되었고. 지그그레모주의 바로 그때 치바키의 머리가 죄 뜯긴 채 등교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죠. 反逆者ってリリーのことだよなまた誰かが狙われるって平民は平民らしく生きろってことで調子乗りすぎた하지만ん복당하는게두려운몇몇친구들은ンチングドゥレンリリーへげちょぐとりぎしずっと髪を伸ばしてたんだよ女の子の気持ち切り裂いて話できるいきなり走ってきて地面に跳ね飛ばされて気がついた時は 마진지,何か大きな 아, 힘가働いている 요네. 펠로 선생, 我負けたくない아 릴리 왜なんここに引っ越し 아직까지도 친구들은 릴리의 전학 이유도 돈이 필요한 이유도 잘 모르고 있었죠. 한마리 <릴리> 시다노무가 시바나시와 기근 문 마인지가 출몰하는 곳을 순찰하는 그때. 몸집이 거대한 그를 쫓아가 보지만 힘이 장사였던 마인지를 놓치고 맙니다. 자신의 의지와는 다르게 그들의 권력에 눌려서 어쩔 수 없이 일을 저지른 마인지. 리리. 他人を傷つけて叶えるのは夢なんかじゃない罪の意識から抜け出すことはできませんよリリーをやれさもなければお前はドブに落ちるぞ自分の手先に使うなんて私の前に立つんじゃねえリリーを仕留めろお前にも力士としての誇りがある검도へ유단자였던チューバーイ에게대응하려他人が力を合わせれば勝てる 릴리의 친구들도 마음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릴리> 릴리의 니키기 정확히 꽂혔지만 흔적도 하지 않는 마인지. 평민 동무는 마 ken 기가 니 이야, 안타네, 본토의 친구는 없어. シルムルールチョコミシキャオ、コネロいャバリンリリースワイココマデダ、シミタレタシュゲイヤのムスメガ、ハンデのチノミセオ、ピオツケタノアタシダヨ、イガミジョーノシワザミセテイガー、またいタイミングアイタケミーはおもちゃじゃない <laughs> <laughs>

平民以下ドブに降格とするアインジ今後の新衛隊はすべてお前が統率しなさいはい私は知っているぞお前がカイザー様とマリアさんカイザー様お願いですどうか彼らに彼らに彼らに彼らに彼らに彼らに彼らに彼ら 김역까지 선사하는 이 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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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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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どんあなたたちは自分の手でるってました。あなたたちはもう、自分たちのを信じてくれた。高校生活をはれたい苦は記憶にしたくはないんだはの間あなたたちは自分の手で未来は変えましたは <laughs> あなたたちはもう、前を向いてはます自分たちは力を信じてくだはい하지만이제학は회는칼な쓰는자は까지고용하게되は고う、あなたたちはもう、あなたたちはもう、あなたたちはもう、あなたたちはもなたたちはもう、あなたたはなたたちははははははははは、

た真例えば、新しいセートガにするとか。さじんぶえうんちんぐるん、いやくよさんべるど、ちゃうううえさをたんんじゃくる、こ。か革命を起こそうとする、どうししょくみの後輩たち、私たちがと中で諦きめざるを得なかった計画をこの学園を変えたいと思ったの私たたちだけじゃないんだ。すごいよ 선배たち 무척 터무니. 우리들은 혁명의 동시을 모으기 위해 결의 회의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친구 스미레가광견책에게 어처구니 없게 당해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죠. 스미레스미레가 이에 분노하게 된 릴리는 혁명을 일으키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혁명을起こ이시죠.

<laughs> 어머니 사건으로 칼을 쓰는 놈들을 증오하게 된 그녀였습니다. <laughs> 그녀의 시그니처 킥으로 광견잭을 잠재워 버리는 장면을 아레치 공구의 정의로운 파 만지가 부게됩니다마지 만지, <laughs> 안타야 빠, 強요이 リ,リークズのアれコーの落ちこぼれどもがどっから湧いた誰だ、ね、私は今苛立って何だ万ジさんにその口の利き方は 만지와 릴리의 활약을 기대하며 스토리 모드 상편은 마무리가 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